네, 안녕하세요. 오늘 엘지에너지솔루션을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엘지엔솔 오늘 이 퍼센트 하락으로 오십사만 팔천 원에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이 엘지엔솔은 지금 이렇게 쌍바닥 이후에 좀 추세를 돌리면서 현재는 이 저점과 고점을 좀 높여가는 모습인데요. 이십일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이렇게 좀 상승이 나와줬지만 오늘 이렇게 이 퍼센트 넘는 하락이 나와줬어요. 자, 보시다시피 오늘 좀 증시가 말이 안 돼요. 코스피 지수가 무려 이 퍼센트 넘게 빠졌거든요. 자, 여러분들 오늘 같은 하락장은 사실 올라가는 종목보다 떨어지는 종목이 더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증시로 인해서 하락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 너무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 이렇게 좀 설명을 해드려요. 제가 영상마다 이 중요한 그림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자리에서 좀 저항을 받을 것도 제가 좀 그리고 이십일선에 지지받고 상승이 나와줄 것도 제가 미리미리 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제 영상만 좀 꾸준히 봐주셔도 어떤 자리에서 좀 저항을 받을 거고 또 어떤 자리에서 이렇게 잡아가야 될지 이런 매수 매도 타점 좀 눈에 보이실 거예요. 자, 이런 눌림목 자리 제가 여러분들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거 꾸준히 말씀을 드렸는데 고점에 물려 있거나 진입 못하신 분들 이런 자리 기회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이제 중요한 게 이 앞으로의 주가 전망인데 제가 뒤에서 이 엘지엔솔 좀 앞으로의 성장 모멘텀 말씀을 드리면서 이런 자리 좀 언제 돌파를 해줄 수 있을지 또 상승이 나와준다면 어떤 자리에서 다시금 좀 저항을 받을지 이런 내용들 제가 자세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 전에 앞서도 잠깐 말씀드렸던 이 증시만 빠르게 살펴보고 가도록 할게요. 종목의 개별 이슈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증시 자체를 알아야지 주식시장의 흐름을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오늘 미국 주요 삼 대 증시는 이렇게 혼조세로 마감을 했고요. 국내 증시는 미국 에스브이비 파산 사태 여파로 좀 이렇게 본격적인 낙폭을 키우는 모습이에요. 자, 오늘 코스피 이 퍼센트 이상, 코스닥 무려 지금 사 퍼센트 가까이 하락이 나와줬습니다. 외인과 기관도 좀 큰 폭으로 빠져나갔어요. 자, 이 코스피 지수 차트인데요. 올해 이렇게 저점을 찍고 좀 반등이 나와줬지만 현재는 조정을 받고 있어요. 사실 이번 연도도 증시 전망이 좋지 않다라는 건 좀 알고 계시는 분들은 알고 계실 거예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 장이 좋을 때나 좋지 않을 때나 이 돈이라는 게 돌고 돌기 때문에 급등 나오는 종목은 꼭 나와주기 마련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 영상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 한해서 제가 이렇게 좀 매일 아침마다 이 단타 종목을 한 가지씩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꼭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좀 단타 종목을 보내드릴 거예요. 자, 이 단타라고 하면 내가 손이 느리다 또는 본업이 있어서 너무 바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단타를 못 하시잖아요. 저는 그런 분들 위해서 저만의 십이 년 경력으로 다져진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오늘은 제가 윈텍 요 종목을 좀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냈어요.
이 테슬라가 배터리 생산 비용을 낮추고 수급을 늘린다라는 소식에 이 엠엘씨씨 관련주인 윈텍에 좀 수급이 몰렸습니다. 자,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이십사 퍼센트까지 터치를 좀 해줬어요. 자, 이렇게 시장의 흐름을 빨리 읽고 차트적으로 분석이 가능하면 우리가 단타로 충분히 좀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시가 오천백 원 보이시죠? 체결가도 오천백 원으로 일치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장 시작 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종목명 또 언제 매수하셔서 언제 매도하시라고까지 제가 이렇게 좀 자세하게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오십오 분 사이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릴 건데 그때 시초가에 매수 걸어두시면 아홉 시가 땡 하면 체결이 되거든요. 체결이 되시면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만 걸어놓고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이러한 방식이에요. 이 오 퍼센트 수익권이 너무 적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런 단타 종목들은요, 올라갈 때 이렇게 좀 화끈하게 올라가주는 만큼 이 변동성이 굉장히 크거든요. 일, 이 분 사이에 뚝 하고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물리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대신에 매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제는 휴마시스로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고요. 십일 날 케이씨에스, 구일 날 에스피지, 팔 일 날 경동인베스트. 자, 보이시죠? 이렇게 하루에 오 퍼센트씩 한 달이면 백 퍼센트 넘는 수익이 나는 거예요. 자, 내가 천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한다. 하루에 오 퍼센트면 오십만 원이고 그렇게 이십 일이면 천만 원. 원금이 되시는 거예요. 근데 평일 기준이 평균적으로 이십이 일 정도가 있잖아요. 그럼 한 달이면 원금 그 이상이 되시는 거거든요. 자, 여러분들 욕심은 버리시고 매일 꾸준하게 또 안전하게 이렇게 오 퍼센트씩만 수익 보는 이러한 습관을 들이다 보면 곧 원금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 매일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단타 종목들 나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이 삼삼사오 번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제가 시초가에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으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종목 분석에 좀 들어가 볼 텐데요. 제가 종목 분석 이후에 이러한 급등 종목들 매일매일 뽑아낼 수 있는 이 검색식에 대해서도 좀 공개를 해볼 거니까요. 궁금하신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LG에너지솔루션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이 엘지엔솔 엘에프피 배터리 진출 초읽기라는 이러한 뉴스인데요. 이 권영수 부회장이 십삼 일에서 십육 일 중국 난징 공장을 방문해서 이 엘에프피 배터리 생산 라인 전환 상황을 직접 살핍니다. 최근에 이 전기차 시장에서 엘에프피 배터리가 대세로 떠올랐죠. 지금 그 수요에 대응을 하고자 해외 사업장을 중심으로 이 생산 라인을 구축 중이에요. 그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중국 공장을 찾아 향후 투자 계획을 모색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난징 공장은 테슬라의 중국 상하이 공장에 배터리를 공급하는 이 핵심 기지예요. 이 핵심 기지. 자, 이번 출장은 이 테슬라와 협업을 강화하기 위한 발판이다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 기업의 오너나 최고 경영자의 행보에는 언제나 스포트라이트가 쏠리는데 이 기업의 대표가 아무런 이유 없이 움직일 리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테슬라 요청으로 개발을 시작한 이 엘에프피 공장에 방문했다라는 점에서 이 테슬라와의 협업 강화에 무게를 뒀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할 수가 있어요. 자, 또 이 테슬라가 이 비야디, 이 비야디와의 공급 계약이 만료된 이후에 추가 공급을 요청을 하지 않았어요. 이 비야디 엘에프피 배터리 화재 사고로 인한 것인데요. 자, 그러면서 이 엘지엔솔과 씨에이티엘의 점유율이 늘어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자, 이 테슬라는 유럽에서는 이 엘지엔솔과 또 씨에이티엘, 이 북미에서는 파나소닉의 제품을 쓰고 있는데 이 비야디의 빈자리를 기존 업체가 채울 가능성이 커요. 자, 우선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으로 중국 업체의 현지 진출이 제한이 됐죠. 그리고 파나소닉은 증설에 소극적입니다. 엘지엔솔이 유일한 대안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당연하게도 이 엘지엔솔 실적으로 좀 이어지겠죠. 자, 차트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렇게 저점 이후에 상승, 또 횡보 이후에 상승이 나와주고 또 횡보 이후에 상승. 자, 지금 이러한 패턴을 이어가고 있어요. 현재도 지금 횡보의 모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은 지금 보시면 패턴 자체가 이때와 매우 흡사하거든요. 이십일선 이탈 이후에 다시금 돌파해주면서 이 오일선과의 골든크로스 형성하고 횡보 이후에 다시금 좀 이렇게 상승이 나와준. 자, 지금도 마찬가지죠. 이십일선 이탈 이후에 오일선과 이 골든크로스 형성을 하고 지금 현재 횡보를 좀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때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다시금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해요. 자, 차트의 모양도 차트의 모양인데 지금 이 보조 지표도 지금 매우 흡사한 모습 보여주고 있다라는 점. 자, 여러분들 역사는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같은 패턴이 나와줄 수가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이 꼭 알고 가셔야 돼요. 자, 이 주가라는 게 좀 이런 식으로 상하파동을 그리면서 가요. 자, 이렇게 상하파동. 이런 식으로 상하파동을 그리면서 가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좀 저점에서 추가 매수하셔서 평단가 낮추고 또 이런 자리에서 좀 비중 정리하면서 이러한 시나리오를 좀 세워두셔야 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우선 이 증시 자체도 좀 중요해요. 자, 아시다시피 증시로 인해서 좀 변동성이 나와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매일 아침마다 제 실시간 소통방에 이 글로벌 증시나 또 그날그날 이슈 이렇게 시황들을 좀 올려드리고 있어요. 재차 말씀드리지만 이 소통방 입장하시는 거는 돈 드는 거 전혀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받는 비용은 이 좋아요와 구독이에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금 좀 차트를 살펴볼게요. 자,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우선 일 차적으로 중요한 그림은 지금 요 저항 라인, 요 저항 라인을 좀 돌파해주는 그림이에요. 자, 보시면 이렇게 지속적으로 시도가 나와줬던 만큼 좀 거래량을 동반을 해준다. 그럼 이 저항 라인 돌파를 해줄 수가 있다. 이렇게 좀 판단이 되고요. 그러면 이제 이 자리가 지지 라인이 되면서 좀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이 자리까지의 상승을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지만 다시금 이 자리에서 좀 저항을 받는다라는 점. 자, 또 이 전고점 부근에서도 좀 당연한 말씀이지만 이렇게 저항을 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이런 저항 구간들을 정확하게 계산을 해서 강하게 저항을 받는다. 일부 물량 정리하고 또 이렇게 눌림목 나올 때 다시금 잡아가면 평단가는 더 낮아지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어요. 주식은 절대 몰빵 투자를 하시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 또 분할 매도를 이렇게 해주셔야 되거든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죠. 이 주식은 대응입니다. 내려갈 거다 올라갈 거다가 백 퍼센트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라인들 잡아드리면 이 라인들을 계산해서 실시간적으로 좀 대응을 해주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호가창 보시면서 수급 동향 살펴보고 차트 분석까지 하시면서 이렇게 실시간 대응을 하시기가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소통방을 만들었습니다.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숫자 팔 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 채팅방에는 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차트 분석이나 또 뉴스 분석, 제일 중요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명 또 매수가를 공유해드리고 실시간으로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아무래도 장중에는 저도 매매를 해야 하기 때문에 영상을 촬영하기가 힘들다 보니까 제가 이런 식으로 좀 소통방을 운영을 하면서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소통방을 처음 만들게 된 계기가 제 지인분들, 이 지인분들이 종목 추천이나 찌라시 공유를 해달라라는 이 부탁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제가 일일이 답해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서 이렇게 오픈 채팅방을 만들게 됐는데, 이제는 이 방이 좀 커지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고 또 무엇보다 이렇게 감사 인사를 좀 해주셔가지고 제가 성취감이 들더라고요. 너무 재밌게 정보 전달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자, 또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죠. 이 급등 종목 캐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제가 장 시작 전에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을 완성했거든요. 정말 오랜 기간이 걸렸는데 지금 이 완벽에 가까운 검색식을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들이 언제까지나 저한테만 의지를 할 수만은 없잖아요. 여러분, 떠먹여주는 밥상은 한계가 있기 마련이에요. 여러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최소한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저도 처음에 주식을 시작하면서 이 뇌동매매로 인해서 엄청난 좌절을 맛본 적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지금 어떤 마음인지 알아서 이 검색기 만드는 방법 또한 이 피디에프 파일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은 키워드만 입력을 하시면 돼요. 단 제가 아무한테나 좀 보내드릴 수는 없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제 개인 채널 구독 좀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로 검색이라고 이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구나 하고 이 피디에프 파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살면서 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 이 기회가 몇 번씩 오는데 이 기회를 꼭 잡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실제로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피디에프 파일 받아보셔서 이 종목 뽑는 방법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도 편하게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소통방도 소통방이지만 정말 이 문자로도 많은 분들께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좀 답장을 해주셨어요. 여러분들 수익 나시면 저는 이런 고맙다는 말 한마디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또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시면 제가 꼭 여러분들께 월 천만 원의 기적을 이뤄드리도록 정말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걸로 좀 마무리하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